다들 식사하셨나요? 겨울이 다시 오고 있습니다. 지금 소금으로 장 청소하는 게 엄청 뜨고 있나 봅니다. 제 댓글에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사용했던 소금은 용융소금, 지금 제가 여기 사무실에서 용융소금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죽염도 상관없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건데 천일염은 너무 짜요. 지금부터 소금으로 장 청소하는 거 잠깐만 얘기를 해드릴게요. 보통 남자들은 2리터를 사용하시고요. 여자들은 1리터를 아니요, 1.5리터에서 1.6리터. 내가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간다, 내 키에 비해서 내가 조금 많이 몸무게가 나간다 하시는 분들은 장 청소를 일단 하는 이유는 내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특히 오래된 숙변이 있거나 묵은변이 있어서 나 숙변을 좀 없애고 싶다, 변비 때문에 고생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장 청소를 하면 굉장히 도움이 돼요. 죽염이나 조금 비싼 소금 있죠. 제가 봤을 때 용융소금은 너무 짜지도 않고 소금값이 좀 비싸긴 한데 평소에도 소금을 간간하게 물 타 먹으면 변비에도 도움이 되는데, 제가 물을 1.5리터를 사용하면 소금은 15g, 1.6리터를 사용하면 16g. 그러면 그걸 어떻게 마시느냐, 20분에서 30분 내에 다 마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20~30분 지나면 배에서 신호가 와요. 그러면 처음에는 내 속에 숙변이 있기 때문에 검은 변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검은 변을 보고 나면 무조건 한 컵 이상의 물을 마셔야 됩니다. 따뜻한 물, 미지근한 물을 한 컵 마셔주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는 한숨 자는 게 제일 좋아요. 내 몸에 있는 게 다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럴 때는 한숨 주무시고 일어나면 좋은데, 잠이 안 오면 몸을 따뜻하게 해서 잠깐 누워 있다가 정말로 허기가 져서 못 견디겠다 싶으면 20~30분 있다가 식사를 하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한두 시간 속을 비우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럴 때 미지근한 물을 계속 마셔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제일 먼저 먹는 게 밥보다는 속을 비웠으니까 될 수 있으면 미음을 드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장을 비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나는 변비가 또 자주 온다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이나 보름에 한 번, 그거는 본인의 몸 상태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만약에 뭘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 예전 제 영상에 가시면 소금물로 장 청소하는 게 있거든요. 그걸 바탕으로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반장님 때문에 그거 뭐지? 저당밥솥 얘기 한 번만 더 해드릴게요. 죽을 끓이면 죽은 4분의 1컵 있고 2분의 1컵 있고 그 사이에 줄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은 4분의 1과 2분의 1의 사이에, 그러니까 반컵 정도, 반컵 못 되는 3분의 1컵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그 말은 거기에 4분의 1은 쌀을 4분의 1컵, 그 안에 들어있는 컵으로 쌀을 4분의 1컵 이용했을 때 물을 그만큼 붓는 겁니다. 내가 쌀을 반컵 했으면 2분의 1만큼 물을 붓는 겁니다. 거기는 내가 사용하는 쌀 양에 대한 물 비율입니다. 저당밥솥 지금도 나는 밥이 너무 되다, 너무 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게 딱 눈곱만큼만 하시면 되거나 질지 않습니다. 지수님, 애플사이다 너무 맛있어요. 효소는 언제쯤 하나요? 지수님, 효소 지금 업체랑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저는 최소한 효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때도 6박스씩 다 구매를 했는데 너무 일찍 떨어져 버려서 조금 가격을 저렴하게 구성을 잘 주면 어쨌든 먹어야 되는 거, 효소 같은 경우에는 정말 평생 먹어도 별 문제가 없는 거라서 정말로 소화시키고 똥 싸는데 내가 저녁에 자기 전에 빵을 먹었다. 보통 그렇게 먹고 자고 일어나면 띵띵 붓거든요. 손도 이게 안 될 정도로. 근데 효소 2개 톡 틀어놓고 먹고 자면은 그런 게 거의 없을 정도거든요. 2월, 지금 2월이죠. 3, 4월쯤에 한번 해볼게요. 지민님, 미팽님, 그럼 다음번 공구는 롤러이나요? 그러니까 가격만 만들어지면, 왜냐하면 업체에서 제품은 가지고 있다고 했거든요. 이게 칼라가 이 지금 핑크가 제일 비싼 거고요. 지금 핑크가, 그 다음에 핑크 골드가 또 있어요. 핑크 골드랑 핑크는 비싼 거고요. 까만색이 있어요. 내나 이 재질인데 까만색이 있는데 그 아이는 좀 싸고요. 느낌이 같은 재질이라는데 제가 봤을 때는 같은 재질이 아니라서 제가 진행하는 거는 진행을 하게 되면 핑크색이랑 핑크 골드를 진행할 거거든요. 이것만 갖고 여러분들 집에서 더럭더럭 왔다 갔다만 해도 등살 어제 제가 보여드렸죠. 등에 있는 웬만한 사람 몸무게랑 상관없이 정리가 돼요. 이 등이 다이어트가 돼요. 하다 보면은 폼롤러 갖고 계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쨌든 내가 부족한 부분들 왔다 갔다가 되잖아요. 하다 보면 쓸 수 있는 방법이 생기기 때문에 아주 상세하게 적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때 분명히 구매를 하십시오. 봄인데 우수도 지났는데 날은 다시 겨울로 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봄이 그냥 겨울을 보내주지는 않는가 봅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일상이 변화되는 기적 같은 날, 코코아 건강하고 즐겁게 행복한 날, 코코아 풍요로운 웃음꽃이 피어나는 날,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코코아 꿈이 있는 날.